레슬레이션만 생각하면 열받아!
나도
진개성한테 코리아 챔피언 벨트를 뺏기다니!
블랙시즈리한테 반칙패 당하다니.
근데 너 어쩌다가 반집해 당한 거야?
무기 사용했거든.
어떻게 사용했는데?
이렇게.
아파!
네가 물어봤잖아, 하?
아, 아무튼 기분도 안 좋은데 우리 데이트나 할래?
네가 코리아 챔피언이 되면 생각해볼게.
야, 아니, 나 코리아 챔피언일 때도 데이트 안 해줬잖아! 야! 이! 아파 죽겠네, 씨. 어?
뭐 하는 거야, 기집애야?
피더블유에스 남자 선수들 외모로 인기 투표하는데 우리 시오빠 꼴등이잖아요. 이건 주작이에요, 주작.
뭐? 우리 잘생긴 시어가 꼴등이라고? 이건 말도 안 돼.
언니도 빨리 투표해요.
아, 알았어. 아, 이거 실수로 김정우한테 투표했네?
에? 아, 김정우한테 투표하면 어떡해요? 진짜 짜증나. 진짜 짜증난다고요.
되게 땡땡대네.
진짜 짜증나.
외모로 인기 투표를 한다고?
그렇대.
<laughs> 그럼 내가 무조건 일 등이겠네.
뭐?
맞잖아. 난 얼굴 이랑 복근 이랑 완벽하잖아.
음, 이 복근은 인정이긴 해.
오, 이랑 선수 순위가 진짜 높네요.
그래? 몇 등이야? 일 등이야?
이, 이 등이요.
아, 뭐 이 등도 나쁘진 않지.
꼴찌에서 이 등이요. 시오빠 바로 위에요.
뭐? 으, 진짜? 그럼 일 등은 누군데?
일 등은 최영준?
최영준?
마이구미 너무 좋아. 이것도 보라색, 이것도 보라색, 이것도 보라색, 보라색 너무 좋아. 마이구미도 좋아.
넌 보라색이 그렇게 좋냐?
아이, 한참 기분 좋아하는데 네 얼굴 보고 기분 확 나빠졌네 진짜.
뭐라는 거야?
앞니 집어 넣어라. 어? 앞니 뽑혀서 마이구미 대신 끼워 넣고 살기 싫으면.
넣으려고 했어.
야, 요새 급식왕 학교에 별일 없냐?
별일? 늘 똑같아.
뭐 잘생긴 남학생이 전학을 왔다거나 뭐 그런 소식은 없나?
응, 우리 학교에는 잘생긴 사람 나밖에 없어.
앞니 뽑는다.
치과 의사야 뭐야?
어, 저기 잘생긴 저 남자는 누구야?
낯이 익는데? 누구지?
우리 따라가 보자.
왜?
잘생겼잖아.
아, 싫어.
앞니.
가자.
어, 여기야.
오, 오늘 멋있네.
왜 보자 그랬어?
어, 너 우리 편으로 와, 어?
뭐?
너 아직 편 안 정했잖아. 그러니까 레슬네이션에서 심판해본 거고.
그러려고 부른 거였어?
그래, 네가 나한테 반칙 선언했지만 내가 착해서 용서해주는 거야.
아, kendo stick! 이게 뭡니까? 아! 어! 아!
그니까 우리 편으로 오라고.
야, 뭐라 그러는 거냐?
잘 안 들리는데?
그럼 귀를 열어!
후! 걸렸다! 도망가! 아, 같이 가자니까!
의자 가져가지고! 음, 급식왕 학교 온 김에 애들이나 괴롭혀야겠다.
야, 너희들 오, 투표했어?
에? 무슨 투표요?
비더블유에스 남자 선수 인기 투표 했냐고.
아직 안 했는데요?
그럼 빨리 해! 당장 핸드폰 꺼내서 해!
할게요.
아,
도망칠 생각하지 말고 너도 투표해라.
아, 까비. 했어요?
벌써? 넌 투표도 빠르네.
<laughs> 나한테 투표했지?
아니요, 최영준 선수한테 했는데요.
뭐? 나한테 투표해야지!
아, 그런 얘기 안 했잖아요. 그냥 잘생긴 사람한테 투표한 건데.
야!
이때다! 네.
안 되겠다. 너라도 맞자! 야! 뭐 하는 거야?
별빛나루 선수 덕분에 살았네. 역시 난 럭키 보이. 아, 근데 진보라는 어디 간 거야? 야, 같이 가!
아, 별비 나를 더 못 이겨, 어?
아, 내가 봐주고 있는 거야. 아, 근데 저놈은 왜 데리고 왔어?
앞으로 우리 편이 될 거야.
뭐? 얘들아!
아, 한심하긴.
아, 뭐 하는 거야? 일단 피하자. 야, 어떻게 된 거야?
분명 우리 편이 된다고 했는데.
아, 그러길래 내가 저딴 놈 믿지 말라고 했잖아! 아! 아!
괜찮아요?
아, 아, 영준아 고마워. 괜찮아, 괜찮아.
안녕 얘들아. 안녕하세요. 발가락쌤이시죠?
어? 나 아는구나. 그럼 떡볶이 사.
근데 왜 초면에 반말하세요?
예, 발가락쌤 원래 저래.
아, 빨리 떡볶이 사라고, 떡볶이.
어, 냄새. 몸에서 썩은 내가 나는데요?
야, 우리가 발가락쌤 냄새에 적응하긴 했나 보다.
아, 그러게. 처음 만난 사람들은 다 힘들어하네.
<laughs> 그러니까.
<laughs>
<laughs> 저는 얌생이고 얘는 진보라예요.
어, 별빛나루 발가락쌤 좀 치워줄래?
아, 알겠어. 발가락쌤 일어나세요.
어, 뭐 하는 거야? 어.
어? 뭐야?
어? 아, 아.
보라구나. 이름 예쁘다.
어, 정말요? 감사합니다. 저는 보라색을 좋아하는 진보라예요.
보라색을 좋아하는구나.
에, 하늘색이요?
나는 하늘색을 좋아하는데. 어, 그래서 이렇게 하늘색 테이핑도 하고 하늘색 풍선 노래도 되게 좋아해.
어?
오, 나 그 노래 알아. 파란 하늘 하늘색 풍선을 우리 맘속에 영원할 거야.
아, 시끄러워요. 노래 진짜 못하네.
어, 나한테만 그러죠.
야, 진보라, 너 노래 잘하니까 너가 노래 불러드려.
나?
우리 보라가 노래를 잘하는구나.
아, 얘 원래 노래 못했는데 노력으로 극복했어요. 뭐든지 노력으로 극복해요.
와, 정말 대단한데? 한번 불러줄 수 있겠니?
아, 해, 해볼게요. <clears throat> 파란 하늘 하늘색 풍선은 우리 맘속에 영원할 거야.
와, 잘한다.
<laughs> 너희들의 그 예쁜 마음은 우리가 항상 지켜줄 거야.
자, 박수!
야, 아, 조용히 하라고요.
파란 하늘.
넌 원래 그렇게 화가 많니?
아, 화난 거 아니에요. 말투가 그런 거예요.
파란 하늘.
아, 조용히 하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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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붙여주면 안 돼?
혼자서 해.
최영준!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왜? 인기 투표에서 너 이겼어?
어. 아, 아니, 아니. 걔가 네 뒤통수 쳤잖아.
뒤통수 치는 게 내 전문인데 내가 뒤통수를 맞다니.
그러네. 그러고 보니 너도 뒤통수 맞았네.
저게, 어?
미안.
최영준이 여기 왔다는 게 사실이니?
누렁이, 하?
맞아. 그놈 다시 만나면 부셔버릴 거야!
걔 도대체 어딨는데?
그건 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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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뭐.
잠깐! 언니 설마 최영준이 잘생겨서 보고 싶은 건 아니죠?
도, 도, 도대체 무슨 소리니? 어, 걔가 뭐가 잘생겼다 그런 거야? 잘생겨 우리 시호지.
아, 이 언니 얼빠라 불안한데.
최영준이 잘생기든 말든 상관없어. 내가 그놈 얼굴 아주 묵사발로 만들어버릴 테니까. 이렇게! 아!
왜 저래?
왜 저래?
아, 여기는 귀요미반인데요. 바닥이 안전해서 여기서 레슬링 경기를 주로 하곤 해요.
아, 좋다.
야, 너네 학교도 아니면서 왜 네가 설명하냐?
신경 꺼라.
간식하고 학교로 가라.
신경 끄라고 했다.
그래, 너도 이제 너네 학교 돌아가야지.
신경 끄라고요!
나한테만 그래서.
아, 아무튼 진보라 말대로 여기 있으면 레슬링 경기가 엄청 많이 벌어져요. 저기 봐요, 또 하러 오잖아요.
최영준! 아깐 기습당했지만 이번엔 달라. 여기서 한판 붙자!
이 대이 tag team match, huh?
여기서 붙자고?
급식학교에서는 늘 있는 일이야. 좋아! 잘생긴 팀 대 못생긴 팀으로 한번 붙자!
Stop, stop. 누가 잘생긴 팀이야?
당연히 영준이랑 내가 잘생긴 팀이고 이랑 이랑 포이즌 로즈가 못생긴 팀이지!
니네 집에 거울 없냐, huh?
내가 얼마나 잘생겼는데! 그래서 내 새로운 별명을 정했어. 난 조각처럼 완벽한 얼굴이랑 조각 같은 완벽한 몸매가 있으니까 조각 미남 어때? <laughs>
조각미남이 아니라 산산조각인데요.
뭐?
아, 얌생아, 산산조각 진짜 웃기다. 산산조각, 산산조각, 산산조각.
그만해! 빨리 레슬링으로 붙어!
어, 뭐야? 니들 여기서 레슬링 하는 거야? 재밌겠다! Ring the bell!
별빛 나루, 별빛 나루, 별빛 나루.
어, 산산조각 됐어, 진짜!
산산조각, 산산조각, 산산조각.
야! One, two, one, two, two.
뭐야? 왜 태그 안 해줘?
뒤통수 치는 게 내 전문이야.
뭐?
아, 지금이다, 영준!
One, two, three! 잘생긴 팀 승! 아니, 잘생긴 최영준만 승! 최영준! 최영준! 최영준!
이야, 진짜 산산조각 됐다.
오, 진짜 산산조각 됐어.
졌으니까 데이트 안 해줄 거야, 어?
에, 야, 이 대 일이었잖아. 난 억울해. 데이트 해줘.
괜찮아.
아, 만지지 마. 아우, 최영준 자식. 다음에 만나면 진짜 죽인다. 씨.
어? 유월 대회 이름이 정해졌어요.
그래? 뭐라고 정해졌는데?
오지 단장이 정했는데 바로 피더블유에스 챔피언인 시오 오빠의 이름을 따서 시오시대.
시오시대?
네, 시오시대. 부제로는 아이돌 에라.
역시 오지 단장이 센스가 있다니까. <laughs> 근데 이랑, 너 유월에 시오시대에서 신개성한테 다시 도전할 거야?
오, 맞네요. 전 챔피언은 다시 한번 도전할 기회가 있잖아요.
당연히 코리아 챔피언 벨트는 내가 찾아와야지. 근데 최영준을 용서할 수 없단 말이지.
친구들, 나 급식왕 학교에 오늘 처음 왔는데 어땠어? 경기장에서 내 경기를 보게 된다면 하늘색 풍선을 많이 많이 흔들어줘.
와! 최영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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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영준!
아, 무슨 일인데?
아니, 학교에 급식이 싹 다 사라졌어!
오, 그게 무슨 큰일이야. 난 급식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알 것 같은데.
어, 진짜?
급식은 바로 어디로 사라졌냐면 여기인데.
어. 어. 어?
아이, 뭐예요?
여기 있잖아요.
아이, 무슨
아! 어? 어? 괜찮으세요?
아이, 내가 급식을 먹었으면 이렇게 힘이 없겠냐고요.
어, 진짜 아닌가 보네. 그럼 급식은 어디로 사라진 거지?
자, 친구들, 급식을 훔쳐간 범인이 궁금하다면
매주 토요일 대학로 스케치홀로 와서 확인해봐.
어서와!